안녕하세요. 저는 카자흐스탄에서 온 알테르라고 합니다. 오늘 어, 국립 박, 한글 국립박물관에 와서 어, 너무 행복합니다. 세종, 세종대왕님께 너무 큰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글 박물관 오 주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질에서 온 데보라입니다. 오래전부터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아서 이렇게 한국어를 배우게 되는데 오늘 여기 와서 한글에 대해서 더 많은 것들이 알게 되었으니까 너무 좋았고 한국 박물관 개관 오 주년 축하합니다.
놀부와 흑부. 놀부는 욕심 많고
중국에서 온 오사성이라고 합니다. 여기 오늘은 한글 박물관에 왔어. 짠! 필통 만들기 그리고 책 만들기도 배우고 한글의 역사도 배웠어요. 너무너무 재미있고 어, 의미가, 의미가 있어요. 한글날 축하합니다. 한글 박물관 개관 오 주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온 메리티네입니다. 저는 삼 년 전에 저음의 한국 노래 들었을 때 한국어, 한국어와 관심 생겼습니다. 한글 박물관 개강 오 주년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한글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서 온창이라고 합니다.
저는 나미르딘이라고 합니다.
저는 독일에서 오는 요나스입니다.
저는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아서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나라를 알고 싶어서 일 년 구 개월 전에 과테말라시티 세종학당에서 한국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카밀라입니다. 아르헨티나 사람입니다.
오 년 전에 한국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고 한국어와 사랑에 빠졌어요.
세종대왕님이 아주 아주 위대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글이 정말 매력적인 글씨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세종대왕님을 정말 존경해서 한글 이름을 박세나라고 지었습니다.
저는 한국 문화가 너무 좋아서 우리 엄마에게도 같이 공부하자고 했습니다.
한국어와 사랑에 빠지게 됐는데 그 이유들 중 하나는 한글이었어요.
한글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백칠십삼 돌 한글날 축하합니다.
시월 구일 한글날 축하합니다.
국립한글박물관 개관 오 주년 축하합니다.
국립한글박물관
개관 오 주년을 축하합니다.
국립한글박물관 개관 오 주년 축하합니다.
한글날 축하드립니다.
한글날 축하합니다.
한글날 축하해요.
한글날 축하합니다.
국립한글박물관 개관 오 주년 축하합니다.
한글을 사랑합니다. 한글날 축하해요.